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자기소개서를 좀 더 학생들 입장에서 좀 재밌게 전달하고 싶어서 오늘 또 특별한 게스트 <laughs> 아주 훌륭하신 우리 최재선 교수님을 모셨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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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그래요. 저는 어, 지금 현재 한일장신대 예, 교양교육원에서 재직하고 있고요. 어, 글쓰기 상담센터장을 또 맡고 있습니다. 시인이면서 수필가이고요. 매일 글을 쓰고 있는 어, 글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뭐 화면을 안 보이지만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
<laughs> 예, 우리, 우리 같은 박수 소리가 지금 들리고 있습니다.
<laughs> 네, 저는 이제 우리 학생들한테 자기소개서에 대한 어떤 그런 걸 정보를 전달하기 앞서서 교수님께서 성과가 있으시잖아요.
예. 음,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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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글쓰기 코칭해가지고 자기소개서 써서 취업에 성공한 사례도 있고 또 어떤 공모전에 들어가서 성공한 친구들도 있었잖아요.
예, 그렇죠. 음,
그 이야기 잠깐 짧게 한번.
음. 일단은 우리가 자기소개서라는 개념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는데, 에, 기존에는 자기소개서가 말 그대로 자신을 소개하는 글이었지만, 요즘 여러 기관이나 센터 또는 교회에서 요구하는 어, 자기소개서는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묻고 있어요.
음,
그래서 어, 이 자기소개서를 잘 써야 된다라고 하면 대부분 학생이 글 쓰는 능력만 있으면 자기소개서를 잘 쓰는 걸로 오해하는데 그게 아니고 자기소개서를 쓰기 직전까지 어떤 삶을 또 어떤 활동을 또 어떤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고 본인의 부족한 것을 어떻게 만회했는지 여기에 대해서 기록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는 자기소개서라고 한다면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뿐만 아니라 직무 역량을 그렇게 소개하는 그런 글이 자기소개서입니다.
음, 음, 음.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그냥 막연하게 생각했던 자기소개서하고는 좀 개념이 많이 달라졌네요.
음, 음, 네네. 그렇죠. 어, 그 과거의 글쓰기 능력이나 업무 능력, 문제 해결 능력을 묻기 이전에는 단순하게 나는 이런 사람이다라는 것을 소개하는 데 그쳤지만 지금은 구십구 퍼센트가 문제 해결 능력, 직무 역량 능력을 묻는, 자기소개서는 문자 언어로 자신 문제 해결하는 능력이나 직무 능력을 소개하는 거라고 한다면 자기소개서는 이제 구술 면접을 하기 위한 기초 자료거든요.
음, 음. 아, 구술 면접.
그래서 구술 면접은 문제 해결 능력을 음성 언어로, 그래서 우리 대학에서 매년 설강하고 있는 논리적 글쓰기, 즉 문제를 해결하는 글쓰기, 논리적 사고와 표현, 이것은 어, 글쓰기를 통해서 문장론을 공부하면 되는 거고, 음.
음. 네.
중요한 것은 쓸 거리는 학생이 대학 사 년 동안 어떻게 활동하고 공부하고 준비했는지에 달려 있는 거죠.
네. 아, 교수님 방금 말씀하신 내용 중에서 또 우리 학생들이 어, 자칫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예, 예, 예. 음, 예,
그러니까 아, 그래. 그럼 자기소개서는 한 삼 학년이나 사 학년 때쯤 준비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늦죠, 그때는.
아하.
예를 들자면 자기소개서를 잘 쓰는 비법은 열심히 살고 잘 준비하는 건데요.
네.
예를 들자면 간호학과 학생이다.
음.
그래서 A라는 병원에 취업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
네.
그러면 A라는 병원에서 그동안 물었던 자소서 질문사항이 무엇인지 이것을 보면 예컨대 대부분 그 자소서 첫 번째 항목, 질문 항목은 자신이 가진 장점과 단점을 밝히고 단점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서술하라.
음. 네.
자기소개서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일부 취창업 그 강사는 장점을 최대한 드러내고 단점을 최소화하라는데 이건 자소서에 대한 개념을 모르는 거죠.
음. 네.
그, 어, 기관에서 단점이 뭐냐고 물어본 것은 흠을 잡으려고 그런 게 아니라 지원자가 본인의 단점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걸 어떻게 극복하고 준비해 왔는지 그 과정을 보겠다는 거예요.
음. 네. 음.
전도사 사역을 하려고 한 신학 신대원생이 어, A라는 교회에 지원을 했는데 나는 악기를 다루는 능력이 좀 부족하다.
네.
그래서 어, 음악학원을 다니면서 악기를 연주하는 시-, 어, 능력을 길렀다거나 또는 악기를 잘 다루는 지인을 통해서 일주일에 몇 시간씩 강의를 받아서 이 정도 수준이 됐다. 그 과정을 보는 거죠.
음.
그리고 예를 들, 그렇죠.
단점을 극복하는 과정. 네.
그래서 중요한 게 대부분 이제 그 자소서 특강을 가면 뭐 문장을 어떻게 써라 또는 뭐 기승전결을 어떻게 해라는 것은 솔직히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아서 해결할 수 있지만 그걸 쓸 거리가 없으면 그 자소서를 못 쓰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자소, 좋은 자소서와 좋지 않는 자소서는 문장이 결정하는 게 아니라 내가 사 년 동안 어떻게 생활을 해왔느냐, 준비를 어떻게 했느냐, 이게 결정하는 것이지 뭐 자소서를 오백 자 이내로 써라 그랬는데 사백 자를 쓰고 오백오십 자를 써서 글자 수, 수가 결정하는 건 아니에요.
네네. 네. 음. 네네. 음. 네.
예, 예.
마치 음식 비슷하네요.
예, 그렇죠.
어디 식당 갔을 때 좋은 식재료를 쓰면은 맛있는 음식이 나오는데, 네.
예. 그렇죠. 예, 예. 그 다음에 좋은 식재료를 가지고 주방장이나 주인이 얼마만큼 음식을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다른 업체하고 변별력을 갖춰서 다른 업체에서는 두 시간 동안 숙성한 걸 우리는 미리 세 시간 숙성했다.
네. 네. 음. 네네.
또는 콩나물도 두 번 씻을 걸 우리는 세 번 씻었다.
네.
이런 과정이 중요한 거죠.
네네. 음, 정리하자면 글감의 재료는 어쨌든 대학교 사 년 동안 열심히 우리 또 공부도 열심히 하고 또 대학생활에서 할 수 있는 경험들 풍부하게 쌓아서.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음. 그렇죠. 또 여기서 우리 학생이 오해를 하면 안 되는 게 학점만 잘 받으려고 학과 공부만 한다고 해서 자소서를 잘 쓰는 게 아니에요.
음, 음, 음.
예를 들자면 네. 이런 유형 문제가 있거든요. 어, 기아가 우리 센터나 기관에 와서 이런 문제에 직면했다는 걸 가정하고 네. 본인이 경험한 걸 바탕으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에 대해 서술하시오. 그러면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동아리 회원들 사이에 어떤 갈등이 생겼다. 네. 아니면 총학 무슨 활동을 하면서 갈등이 생겼다. 일 학년 때 어, 어, 학생들하고 같이 어, 엠티를 갔는데 거기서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가 이걸 이렇게 했다. 또는 어떤 어, 교-, 강, 특정한 강좌를 들으면서 어, 그룹 토론을 할 때 이런 문제를 우리 조에서는 이런 식으로 해결했다. 그래서 내가 그런 경험을 통해서 이 기관이나 센터에 와서 이런 문제가 있을 때 이런 경험을 가지고 해결하도록 하겠다. 학과 공부만 열심히 한다고 해서 자소서를, 좋은 자소서를 쓸 수 있는 건 아니죠.
음. 네.
네네네.
음. 그러면 또 학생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교수님.
네네네.
아, 그래, 자기소개서를 쓰는데 뭐 글재료도 중요하지만 또 말씀하신 대로 그거를 또 맛있게 엮을 수 있는 다른 가게하고는 차별화 시킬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을 우리 수업 과정 중에서 자연스럽게 배우면 좋겠는데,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우리 학교 다니면서 자연스럽게 글쓰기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뭐 수업 과정과 연계한 뭐 비교과 활동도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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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예, 예, 음, 네, 예, 예, 예. 그렇죠. 우리 이, 그 대부분 우리 학교뿐만 아니라 전국의 많은 대학 글쓰기 교육의 특징은 평가 위주와 자소서를 어떻게 잘 쓰고 리포트를 어떻게 쓸 거냐라는 이런 것에 맞춰져 있는데, 아까 자, 좋은 자소서를 쓰는 비결뿐만 아니라 좋은 글을 쓰는 것은 삶 속에서 묻어나야만 좋은 글을 쓸 수 있어요.
음, 네.
그래서 강의 시간에 교수가 내는, 어, 내주는 리포트만 일-, 매주 한 편씩 쓴다고 해서 좋은 글을 쓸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네네.
그래서 매일 빠뜨리지 않고 숨 쉬듯이 밥 먹듯이 일상이 글쓰기면서 삶이 돼야만, 어, 좋은 자소서를 쓸 수 있죠.
음. 네네.
즉 무슨 말이냐면 기록하지 않는 삶은 음. 나에게 삶의 나이테가 될 수 없어요.
음.
다른 친구들은 학점을 따기 위해서 봉사활동을 기본적으로 학교가 정하는 시간을 했지만 음. 나는 좀 더 많은 시간, 또 실제적으로 내가 경험해 보려고 하는, 어, 적극적인 봉사활동을 하고 그걸 기록으로 남겨놓으면 다음에 자, 좋은 자소서를 쓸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우리 고전 읽기와 같은 독서를 통해서 가장 좋은 논거는 음. 독서 체험이나 음. 본인이 직접 체험한 것이 가장 객관적이단 말이죠.
네.
어떤 간호사가 되고 싶냐라고 한다면 생명을 존중하는 간호사가 되고 싶다. 그럼 막연하잖아요.
네네.
근데 논어에 보면 공자가 제자에게 말할 때 뭐라고 했냐면 고기를 잡되 그물을 치지 말고 작살로 잡아라.
음.
이 말은 어린 치어는 잡지 말라는 말이죠.
음, 음. 음.
그 다음에 예, 또 새가 어, 알을 품고 있는 새한테는 화살을 쏘지 마라.
어이구, 그런 깊은 뜻이군요.
그럼 이게 생명사상이잖아요.
음. 네네네.
그러면 그런 독서 체험을 가지고 또는 목민심서를 보면 노인이나 고아나 과부와 같은 그런 소외지대에 있는 사람을 특별히 사랑해야 된다.
음. 네. 음.
간호사 같은 경우에는 환자가 가장 약자잖아요. 돈이 있든 없든.
네네. 네네.
그래서 이런 독서 체험. 그러니까 아까 학과 공부만 열심히 하면 안, 뭐 부족하다 했던 이유가 뭐냐면 내가 신학과라고 해서 성경만 열심히 읽은다고 해서 좋은 자소서를 쓸 수 없거든요.
음. 음, 네.
인문, 사회, 자연, 그 다음에 예술, 고루고루 그러한 다양한 배경 지식을 갖춰야만 좋은 자소서를 쓸 수 있다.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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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어, 너무 좋은 말씀인데요. 제가 또, 또 이제 먹을 걸로 비유해보자면, 그 식재료를 만드는 데 있어서 내가 직접 만드는 게 있고, 또는 정말 좋은 식재료를 외부에서 가져올 수도 있는데, 그 독서 경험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그 글 재료를 풍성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거일 수도 있겠네요.
음, 음, 네네, 예, 음, 음, 예, 음, 음, 음.
독서를 많이 하면 할수록.
그렇죠. 독서도 보면 창의적인 독서와 그냥 수동적인 독서가 있는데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네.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어, 심청이는 효녀라고 배웠어요.
네네.
근데 이걸 뒤집어 보면 이 세상에 대부분 부모가 자식을 죽여서 자기 생-, 눈, 눈을 뜨고 생명을 연장시키고자 하는 부모는 없겠죠.
네, 저 그거 보면서 많이 열받았습니다, 사실.
그렇죠.
네. <laughs>
진정한 효는 부모 입장에서 자녀가 사법고시 패스하고 학교에서 일 등에서 성적 장학금 받는 게 아니라 건강한 게 진정한 효예요.
음, 음, 네.
어, 독서 식재료도 우리가 똑같은 라면, 똑같은 가스불에 똑같은 계란을 가지고 라면을 끓여도 어떤 사람은 맛있게 끓이고 어떤 사람은 누-, 어, 불어서 맛이 없잖아요.
네, 네.
이것은 수많은 조리를 통해서 스스로 터득한 거예요. 불온도, 물온도, 그 다음에 수프는 언제 넣고, 그 다음에 이왕 끓일 거면 도구를 남비로 할 것인지 투-, 투과류로 할 것인지. 네. 책을 읽을 때도 보면 그냥 사실적으로 이해하지 않고 추리하고 상상하고 비판하면서 책을 읽어야 되죠.
네.
심청이가 아버지를 대신해서 인당수에 빠진 것이 과연 효라고 할 수 있느냐.
음.
그러면 심청이가 물에 빠졌을 때 아버지한테 에스엔에스상으로 톡 문자를 남겼다고 한다면 <laughs> 어떤 문자를 남기고 물에 빠졌을까?
음.
이런 걸 다양하게 생각하면 역시 아까 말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
네네.
똑같은 재료를 가지고 맛을 내는 비법은 그 사람의 요리 실력이듯이 삶을 우리가 역동적이고 능동적이고 또 창의적으로 이렇게 살다 보면 삶을 그렇게 우리가 요리할 수 있죠.
음. 네네.
그게 고스란히 자소서에 들어가면 그 사람이 다른 사람보다도 경쟁력을 가진 거예요.
음. 네네. 네네.
예, 그래서 그런 방법을 대학에서는 교수나 또는 선배들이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교수나 선배들과 많은 대화, 또 우리 학교에 그런 자원이 없다고 한다면 책이나 다른 매체를 통해서 음.
네. 네.
또 우리 학생들이 그 부분을 공부해야 되겠죠.
네.
예, 예.
그리고 제가 교수님 말씀 들으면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거, 그러니까 우리 학생 입장에서 꼭 기억했으면 하는 게 있, 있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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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록하지 않으면 삶의 나의 태로 새길 수 없다.
역사가 될 수, 예. 그렇죠.
네.
예.
근데 제가 수업에 들어가 보면 어, 노트를 안 갖고 온 학생들이 많아요.
음, 음. <laughs> 예.
그냥 이제 스마트폰으로 다 하다 보니까 그 노트 필기나 또는 뭐 일기 같은 거 이런 걸 쓰고 안 쓰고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교수님?
그렇죠, 그렇죠. 아, 아. 예. 예, 예. 사실은 이제 편리성 때문에 우리 교수 대부분도 학생들의, 학생에게 리포트를 낼 때, 어, 워드 작업을 해서 메일로 발송하게 하는데, 그거 글쓰기는 삼 단계가 있어요.
네.
첫 번째 단계가 설계하기, 두 번째 단계가 워드를 치거나 손으로 이제 쓰는 단계, 마지막 단계가 고쳐쓰기 단계인데, 대부분 학생이 요즘 에스엔에스를 활용하고 있고 정보기구를 활용하는데, 특히 에스엔에스는 정통적인 글쓰기가 아니거든요.
네.
근데 이제 글쓰기는 정통적인 글쓰기를 공부하고 나서 변형하고 활용하고 응용하는 게 에스엔에스 글쓰기예요.
네.
근데 단순히 에스엔에스에 그 기록을 하고 전달하는 것은 기능적인 행위밖에 안 돼요.
음.
사고하고 네. 상상하고 비판하는 역할은 실제적으로 기록을 하면서 그것을 판단한단 말이죠. 아, 내가 쓰고 있는 문장이 어떤 문장 성분이 빠져서 완전한 문장이 아니구나. 음.
문장과 문장 사이에 유기성이 떨어졌구나.
네네.
글을 쓰고 보니까 문장이 너무 길어서 비문법적인 문장이 됐구나.
네네.
이건 글을 쓰는 행위를 하면서 스스로 판단하고 분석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글을 축약된 언어보다는 정통적인 글쓰기로 글을 쓰는 게 사고력을 확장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더 성장시킬 수 있죠.
네네. 음. 네네.
예, 예.
그래서 우리 이제 우리 교양 교육 과정에 보면은 이제 고전 읽기도 있고 또 글쓰기 과목들이 있잖아요.
예, 예. 음, 네네. 예, 예.
교양 교육 과정에서 어떤 독서나 이 글쓰기의 과목이 이게 편성이 되어 있고, 또 우리 교양교육원에서는 어떤 그런 글쓰기에 대한 강조를 하고 있는데, 어, 우리 학생들이 아마 이 강의를 듣고 나면 이렇게 교과에 배치해 놓은 독서 과목이라든지 글쓰기 과목이 아, 그냥 어, 의미 없는 게 아니구나, 중요한 거구나를 느낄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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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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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저는 이제 교수님으로부터 어떻게 보면 이제 대학에서 전공과는 상관없이 정말 자기가 스스로 어떤 뭐 자기를 치유하는 목적이든지 아니면은 뭐 어렸을 때부터 뭐 작가를 꿈꿨다든지 이런 학생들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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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교수님께서 한번 그런 코스를 한번 알려주시면 어떨까요?
음. 일단 그 우리 대학은 다행스럽게 그래도 다른 대학에 비해서 글쓰기 프로그램을 잘 구축한 대학 가운데 하나예요. 어, 에이치브이더블유에이 시스템이라는 그 글쓰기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서 과거 우리가 교기원 컨설팅을 받을 때도 어, 교양교육원의 대표, 대표 브랜드 프로그램으로 한번 육성해봐라.
네.
그리고 한국 리터러시 학회 같은 곳에서도 이런 우리 학교 글쓰기 프로그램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도 보이고 있고, 또 몇 개 대학이 벤치마킹을 하기도 했는데, 중요한 것은 글쓰기는 글쓰기에 대해서 많은 지식인이나 학생이 개념을 제대로 알아야 돼요.
네.
글쓰기는 단순히 글쓰기라는 한 영역으로 뚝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말하기, 듣기, 읽기, 쓰기라는 언어 활동의 한 영역일 뿐이에요.
네.
목사님이 설교문을 잘 쓴 설교문은 성도들 앞에서 설교할 때 말하기도 편하겠죠.
네.
잘 쓴 원고로 목사님께서 설교를 통해서 말을 하면 성도는 듣기 편하겠죠.
네네.
그리고 이해하기 편하겠죠.
우리 리더 또는 우리가 평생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게 의사소통 능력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의사소통 능력이 기본적으로 돼야 하는 이유가, 그럼 의사소통은 우리가 결국은 언어를 가지고 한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의사소통 자체가 안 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죠.
네.
일상생활에서뿐만이 아니라 어떤 회의나 학습 활동하는 과정이나 논문을 쓴다거나, 그 다음에 사회복지 학생이 사업 계획서를 쓴다거나 음, 프로포즈를 쓴다거나, 이 모든 행위가 언어 활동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그래서 우리 대학은 어, 이 기초 학문 영역에 글쓰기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운영하고 있고, 또 독서 프로그램도 있고, 어, 비교과 활동으로는 방학 때 계속 진행하고 있는 방학 집중 글쓰기 특강, 그 다음에 글쓰기 상담, 그 다음에 여기에 덧붙여서 매주 금요일 날 두 시부터 하는 어두문학회라는 어, 동아리 활동을 통한 글쓰기 교육.
음. 네. 네. 네네. 네.
지금 우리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많은 작가가 지금 계속 어, 작가를 배출하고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 글쓰기 시스템 특징은 교과와 비교과 활동을 아우르고 있고, 대부분 대학이 학기에만 글쓰기를 지도하고 있지만 우리 대학은 학기와 방학을 구별하지 않고 있고, 방학 집중 글쓰기 특강이나 문학 동아리 활동을 통한 글쓰기 교육은 재학생, 졸업생뿐만이 아니라 지역 주민이 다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한마디로 말하면 전부 다 아울러서 하는 그런 글쓰기 교육 시스템이라 할 수 있죠.
네. 네. 음. 네. 네네. 네네.
예, 예.
네. 그러니까 저도 이제 교수님 곁에서 교수님께서 많은 학생들을 글쓰기 첨삭 지도를 해주시는 걸 제가 보면서 저도 많이 느끼는 게 많은데요, 교수님.
음, 네네. 예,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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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많이 힘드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사실 이제 교수님께서 솔직하게 어, 교수님께 와, 찾아와서 글쓰기 상담을 좀 받고 싶다.
음, 예, 예, 예.
또는 자기가 어떤 취업이라든지 또 어떤 사업 공모전에 대해서 자기소개서라든지 기획서를 썼는데 이걸 좀 상담을 받고 싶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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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가능한가요, 교수님?
그렇죠. 상담을 원하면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을 해서, 왜냐하면 시간을 잡아야 되니까.
음, 네네.
제가 강의 시간이나 다른 시간을 피해서 해야 되니까. 그래서 제 연구실로 오면 상담이 가능하고, 상담은 일회적으로 끝날 수도 있지만 어, 어떤 상황에 따라서는 두 번, 세 번 또는 다섯 번에 걸쳐서 완성될 때까지 해야 되니까요.
네. 음, 네네. 네네. 네네.
그런데 이제 개인적으로는 저는 글쓰기 상담을 하면서 학생에게 글쓰기에 관해서만 상담했던 게 아니라 대부분 학생이 글쓰기 상담을 하는 과정에서 이 자기 삶에 대한 이야기 보따리를 다 풀어놓는 거예요.
음, 네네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글쓰기 상담을 진행하면서, 아, 글쓰기 상담만 가지고 안 되겠다.
음,
우리 학생들에게 어, 좀 더 질 좋은 상담을 해야 되겠다 해서 문학상담사, 어, 민간인 자격증이지만 어, 자격증을 땄고요.
네네. 음.
또 개인적으로는 심리상담학에 대한 어, 책을 어, 꾸준히 읽으면서 우리 학생들이 찾아왔을 때 글쓰기뿐만이 아니라 어, 마음을 어떻게 어루만져 줄 것인가, 거기에 대해 상담을 지금 꾸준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네. 네네. 네.
예.
아니, 저도 학생 시절 생각해보면 뭐 논문을 쓸 때 지도 교수님이 막 빨간 펜으로 <laughs> 막 이렇게 찍찍 긋고 아, 너 왜 이렇게 썼냐 이렇게 하시면 이제 그 뭐랄까 학생 입장에서는 막 위축되기도 하고 무섭고, 네네.
예. 예. 음. 예. 예. 어, 음. 그 위축되고 부끄럽고 그렇죠. 예.
그리고 그러다 보면 이제 하, 글쓰기 막 싫어지고, 그리고 교수님 찾아가기가 두려운데 이제 교수님 찾아가면 그런 일 없나요?
어, 음. 그, 예, 예.
<laughs>
대부분 학생은 그런 감정을 다 가지고 있어요. 특히 그리고 우리 대학이 지금 글쓰기 상담센터가 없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우선은 학생이 교수 연구실을 찾아온다는 것 자체가 부담이죠.
부담. 네네네.
그리고 저도 어떨 때는 뭐 집중해서 뭐 할 일이 있고 그러는데 학생이 왔다 갔다 하면은 또 시간도 많이 뺏고 그러지만, 사람이 자극을 받지 않으면 성장을 할 수 없듯이 저는 최대한 부드럽게 한다고 하는데 어, 학생은 부담을 느끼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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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제 성격인 것 같기도 하고, 전라도 출신이기 때문에 말씨가 좀 딱딱하죠.
음, 음, 음.
부드럽지 않아서.
아닌데요, 교수님?
아니에요.
<laughs>
학생들이 좀 그런데 전혀 배우는 것은 공자 논어에서 뭐라고 했냐면, 공자는 아는 것은 안다 하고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하는 것이 진짜 아는 거다 그랬어요.
음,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는 그 이 에스엔에스 기구를, 도구를 제대로 잘 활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모르는 것이 있으면 지나가는 어린 아이한테도 물어봐요. 부끄럽지 않거든요. 왜?
네네네.
물어봐야만 해결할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그렇듯이 부담 느끼지 말고, 근데 과거에 보면 상담하러 와라고 네 번, 다섯 번까지 이야기해도 안 온 학생이 있죠.
네.
근데 그것은 학생만 손해죠.
음. 네네.
일단 찾아와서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서면 첨삭을 통해서 소통하지 못한 부분은 눈빛을 보고 설명하면 우리 학생 대부분이 금방 이해하더라고요.
음. 네.
예, 예, 예.
네네네.
부담 없이 와도 됩니다.
네.
예, 예.
<laughs> 어, 교수님 이제 마칠 시간이 됐는데요.
<laughs> 어. 그래요. 예, 예.
어, 교수님 오늘 이렇게 짧은 시간이지만 자기소개서에 관해서는 나올 거는 다 나온 것 같아요, 교수님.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일단 그 아까 얘기했지만 정리하자면 또 본인이 목표로 삼은 기관의 최근 자소서 몇 년치를 보면 그게 그게예요.
<laughs> 네. 네.
그러면 아, 내가 지금 일 학년이지만 자소서는 지금부터 준비하는 거예요.
음. 네네네.
그런 부분에 대한 것도 오늘 혹시 이야기를 듣고 어, 궁금한 게 있으면 강의 시간에나 또는 연구실에 와서 언제든지 질문하기 바랍니다.
음. 네.
기다리겠습니다.
네.
예.
자, 그러면 오늘 자기소개서 편 우리 게스트로 최재선 교수님 모시고 했었던 이야기, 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예.
여러분, 긴 시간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교수님. 네.
수고하셨어요.